요즘은 그렇게 불리더라고요. 공포의 체리몰딩. 첫 자취집이잖아요.
체리 몰딩으로 되어 있어요. 공간이 협소해요. 그리고
찾았다! 오마이집! 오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새싹이지만 수납과 정리는 꽉 잡고 있는 오마이걸의 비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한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컨텐츠를 찍게 된다라는 소식을 듣고 엄청 설렜어요. 제가 오늘의집 어플을 진짜 많이 사용하거든요. 제가 실제로 정말 많이 사용해요.
실제로? 실제로?
근데 요즘은 이런 거 말하면 또 못 믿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직접 보여드리려고 제 핸드폰을 또 들고 왔어요.
그쵸. <gasps> 어머.
일단 구매 등급 VIP 보이시죠?
와.
이거 보면은 제가 주문하고 배송했던 목록들이 있단 말이에요. 정말 많이 샀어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정말 오늘의집 제가 굉장한 팬이라는 것을 밝히면서 <laughs> 오마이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가지고 있는 고민들을 쏙쏙 다 골라서 고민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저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오늘의집.
네, 오늘의 고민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취를 시작한 20대 직장인입니다. 저희 집의 최고 문제점은요, 전체적으로 체리색 몰딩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창틀까지 싹 다 체리 파티예요. 주방 겸 거실에 식탁을 놓고 주방 수납장을 놓으려고 하는데 통일성을 위해 식탁과 수납장 모두 몰딩색에 맞추는 게 좋을까요? 거실이 워낙 좁은데 가구도 몰딩색에 맞춰 짙은 색으로 하면 오히려 집이 좁아 보일까 고민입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1회부터 약간 되게 엄청난 사연이었는데 <laughs> 요즘은 그렇게 불리더라고요. 공포의 체리몰딩. 생각해보면은 이게 약간 대한민국 가정집의 정석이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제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이 본 디자인이었거든요. 이번 고민을 딱 들으면서 생각을 했던 게 20대 직장인이잖아요.
그쵸.
저도 지금 20대 직장인이란 말이죠.
<laughs> 그렇네요.
<laughs> 그래서 같은 입장으로서 생각을 했을 때 뭔가 첫 자취집이잖아요. 아기자기하게 꾸며보고도 싶고 내 스타일을 입혀보고 싶은데 체리 몰딩이 있으면 내 스타일을 입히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란 말이죠.
맞아요. 그래서 이 몰딩이나 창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집 전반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구처럼 바꾼다든지 다 뗀다든지 이런 건 너무 어렵고, 그리고 페인트를 하려고 하더라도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필름지 시공이라는 건 있지만 이거는 비용이 드니까 아무래도 쉽지 않겠죠?
근데 저는 성격이 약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아이들이 있으면 통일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정리하는 습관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들이랑 색깔을 맞추면은 뭔가 심리적으로 안정이 된달까?
맞아요. 근데 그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아, 진짜요?
왜냐면 집이 체리색인데 이거 다른 색깔 들어가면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이 색깔로 다 통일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근데 그 색깔을 좋아하시나요?
네.
라고 이제 저는 반문을 하죠. 그 색을 좋아하신다면 그렇게 통일해서 만들어 가도 너무 괜찮죠.
아. 그쵸.
근데 집이 너무 좁고 어둡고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아니다 하면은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저 아무래도 뭔가 내가 좋아하는 색감이나 안정감을 주지 않으면 이게 그게 집 느낌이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체리색 몰딩으로 만들어 봤어요.
오. 네.
어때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색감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요즘에는 이렇게 월넛 색깔이랑 진한 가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다시 이렇게 나오시기 시작하더라고요. 취향이 약간 돌고 도는 것처럼.
근데 사실 저희 멤버 중에 미미 언니라고 있거든요. 근데 미미 언니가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 자취방을 우드톤으로 꾸며놨거든요. 근데 저랑 같은 구조인데도 조금 좁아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색깔이 밝으면 밝을수록 공간이 더 환하고 넓어 보여요. 그리고 채광도 더 잘 되는 것처럼 느껴져요. 네, 빛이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 네, 더 깊이 들어오는 것 같고.
오. 아, 반사를 막 해서 그런 건가요?
네, 그런데 진한 가구가 있으면 빛이 많이 똑같이 들어오는데도 빛이 좀 안 들어오는 것 같고 뭔가 더 어둡고 그렇기 때문에 좁아 보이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나는 진한 색이 좋다 하면은 네, 그렇게 하셔도 되시지만 넓은 게 좋다 하면 정말 화이트가 질린 것 같아요.
오. 네. 아, 역시 화이트 순백의 눈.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창 틀이 되게 답답하게 느껴지실 때는 가장 손쉬운 방법으로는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가리실 수 있어요.
네. 약간 안 보이게 가리면서 약간 여리여리한 커튼 느낌을 주면서 감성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되게 좋다.
그래서 창이 크면은 커튼을 사용하시고 만약에 창이 작다 하면 블라인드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근데 왜 큰 창이랑 작은 창이랑 다른 거를 추천하시는 거예요?
큰 창에 블라인드를 하시게 되면은 창이 되게 길잖아요.
그쵸?
그래서 블라인드는 위로 올리고 내리고를 하셔야 되는데 정말 끝까지 올리셨다 내리셨다 하시는 걸 환기 자주 시키시죠.
아, 네.
그럴 때마다 굉장히 힘이 드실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약간 실용성이구나.
네. 네.
네.
그래도 나는 그렇게 하겠다 하시면은 <laughs> 네, 가능은 하시지만 큰 창에는 그냥 커튼을 착 열었다 닫았다 하시는 게 더 사용하기는 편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작은 창 같은 경우에는 방이 건조할 경우 그럴 때는 정전기가 일어나서 그 아래 벽에 좀 달라붙어서 좀 보기가 안 예쁘기도 해요.
네. 아.
저는 작은 창에는 블라인드, 깔끔하게 블라인드를 추천해드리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약간 이런 집에 딱 좋은 아이템들이나 인테리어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한 거를 저희가 한번 골라보는 건 어떨까요, 실장님?
아, 좋아요. 그러면은 가장 쉽게 체리색 몰딩을 감출 수 있는 커튼, 이거 먼저 알아볼까요?
네. 좋아요.
그리고 아까 비니 씨가 하늘하늘 커튼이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속커튼으로 한번 검색을 해봐요.
속커튼?
네.
속커튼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우와. 네.
속커튼이 요즘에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늘하늘한 느낌이 있죠.
아, 네. 너무 좋아요.
네. 근데 이런 느낌도 되게 많이 다른 게 모양이 어떤 거는 린넨처럼 짜여 있는 속커튼이 있고, 근데 어떤 거는 요즘에 굉장히 일명 차르르라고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커튼이 있어요.
네. 아, 실크 같은 거?
그래서 취향대로 고르시면 되시는데 이런 느낌은 이게 약간 살짝 짜임이 들어가 있죠.
좋아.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요즘에는 창 밖으로 보이는 view가 좋은 집보다 안 좋은 집이 많지 않아요?
네.
비니 씨 집은 어때요?
저희 집은 보이지 않아.
<laughs> view가 어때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남의 시선이 느껴질 때도 있어요.
<laughs> 아, 그쵸. 그런 거 조심해야 된다고요.
다른 집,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속커튼 같은 경우에는 시선을 어느 정도 차단을 해줘요. 낮에는 안에서 불을 켜지 않은 이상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오. 네. 저는 딱 생각이 든 게 이 후기를 딱 보니까 그거 있잖아요. 아침에 햇살 딱 들어온 데 있으면은 이 흰색과 이제 여리여리하게 하늘하늘 거리면서 햇살 촥!
네. 확실히 속커튼이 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화이트 식탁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시장님은 어떤 거를 사라고 추천하고 싶으세요? 아이템 딱 찍어주세요. 제 자취생의 입장으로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화이트 이런 원형 식탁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사각은 뭔가 딱 틀이 잡혀 있잖아요. 그래서 벽에 붙이거나 떼 놨을 때 좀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좁은 공간에 사각 테이블을 놓으면은 뭔가 꽉 차 있고 답답하다 이런 느낌이고, 사실 사각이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아,
그런데 이런 사이드에 음식을 놓진 않아요. <laughs> 모서리에.
맞아요.
네.
어르신분들이 거기 그 구석 여기 뭐라고 하죠?
앉지 말라고 하죠.
여기 앉지 말라고.
네. 원형은 이렇게 둘러앉고 공간이 덜 답답해 보여요.
근데 개인적으로 하나 저는 자취생 입장으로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요즘에 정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올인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빼면 식탁이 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네. 네네네.
이게 너무 좁다, 약간 이런 것도 활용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그걸 뭐라고 부르지? 수납 식탁? 아, 여기 바로 있는데요? 맞아요! 이거예요!
<laughs> 요런 거죠.
이겁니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맞아요. 저는 자취생 입장으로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좁은 공간의 팁이죠.
한번 정리를 해볼까 봐요.
체리 몰딩으로 되어 있어요. 공간이 협소해요. 그리고 체리 몰딩이 거슬려요. 그럴 때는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창을 가리고 내가 어떤 색을 좋아하는지 먼저 생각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색으로, 내가 만약에 어두운 가구가 좋다 그러면 그렇게 톤을 통일하고, 그런데 나는 어둡고 좁은 게 싫다 하신다면은 화이트 가구로 전체적인 배치를 하신 다음에 포인트를 원하는 색깔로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네, 이렇게 실장님이 두 가지 솔루션을 주셔가지고 오마이집 첫 번째 고민인 체리색 몰딩, 공포의 체리몰딩 상담을 고민 해결해드렸습니다.
네. <laughs> 네.
와! 아유, 네.
비니 씨 이런 상담 그리고 이런 고민 들어보는 것도 처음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네. 네. 와. 사실 저 되게 안 떨려 보이셨죠?
네, 완전 안 떨려 보여요.
진짜 여기 손에 부들부들 거려요. 지금 여기 손에 땀 차가지고. 아니, 실장님이 워낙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저 약간 강의 듣는 느낌인데 중간중간 정신을 차려야 됐어요.
아니죠. 네. <laughs> 아, 그러시군요.
너무 많이 배운 것 같고 근데 생각보다 인테리어에 관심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그래요.
그래서 흥미가 생겨가지고 앞으로도 더 좋은 고민들 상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걸로 화이팅해요.
그렇죠. 네. <laughs> 화이팅!
맞아.
<laughs> 오늘의집.
네, 그럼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사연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에 주소로 사진과 고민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채택해서 금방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5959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